내 목소리에게 보내는 편지. 너에게 편지를 적다니. 이제서야 너에게 말을 건다. 너무 늦었지? 너를 꽁꽁 싸매고 숨겨두고 나오지 못하게 한 나를. 자신 없어하는 너의 목소리가 싫어서 마음에 안 든다고 윽박지르고 떨리는 너에게 왜 못하냐고 몰아세운 나를 용서해줘. 미안해. 용서해달라니 너무 염치 없는 것 같다. 너가 너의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기다릴게. 함께 해줄게. 이제까지 내지 못했던 목소리를 마음껏 내줘. 귀 기울여서 들을게. 떨리면 떨리는 대로, 흔들리면 흔들리는 대로, 있는 그대로 다 들어줄게. 걱정하지 마. 괜찮아. 마음껏 소리를 내. 더 자유롭게, 더 자연스럽게 너의 목소리가 나올 수 있도록 내가 함께 해줄게. 많이 미안하고 고맙고 더 많이 사랑할 수 있도록 나도 노력할게. 사랑해.